까다로운 미국 의약품 안전기준 OTC를 통과한 매드스킨케어 브레이크아웃 차콜 필오프 마스크는 피부에 자극 없이 피지와 블랙헤드를 흡착시키는 필오프 타입의 피지 흡착 마스크입니다. 보통 화학 성분으로 이루어진 피지 흡착팩의 경우에는 과도한 피지 흡착으로 자칫 피부까지 손상시킬 수 있는데요. 이 매드스킨케어 차콜 필오프 마스크는 천연 숯가루의 차콜 파우더 성분이 강력한 피지 흡착으로 피부에 손상 없이 모공에 끼인 피지, 블랙헤드, 노폐물만을 제거하고 매끈한 피부와 환해지는 안색을 동시에 선사해주는 것이 차별점입니다. 텍스처를 보시면 이렇게 꾸덕한 왁스 타입의 검정색 마스크 제형으로 피부에 얇게 도포하신 뒤에 15분에서 20분 뒤 마스크가 굳으면 가장자리부터 돌돌 말아서 제거해 주시면 피부에 자극 없이 피지 제거와 피지 흡착 관리를 동시에 진행하실 수 있는데요. 이 차콜 필오프 마스크를 도포한 오렌지를 한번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쏙쏙 뽑히는 오렌지 모공 속 노폐물들 보이시나요? 그래서 코뿐만 아니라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피지가 많이 쌓이는 이마나 턱, 나비존, 등드름 등 모든 부위에 사용이 가능합니다. 특히 사용하실 때에는 차콜 필오프 마스크 전에 스팀 타올 없이도 피지가 쏙쏙 올라오게 도와주는 이 엑스트랙션 이너프랙션을 얇은 화장솜에 흠뻑 적셔서 15분간 적용한 뒤에 이 차콜 필오프 마스크를 사용하여 남은 피지를 뽑아내고 그 피지가 빠진 자리에는 아크네 설퍼 마스크를 이용해 유수분 밸런스는 잡고 모공은 수분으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피지 더 이상 짜지 말고 차콜 필오프 마스크로 자극 없이 피지만 뽑아내세요.